글로벌 오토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땅도 하늘도 아닌 바다 위에서 진정한 힘을 보여주는 거대한 군사 선박, 바로 중국 해군의 상륙 수송함 타입 공칠일 요제요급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단순한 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해상 기지이자 헬기 플랫폼, 병력 수송선, 해상 사령부가 하나로 결합된 해군 전력의 핵심입니다. 먼저 바다 위를 유유히 항해하는 이 선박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압도적인 크기입니다. 전체 길이는 약 이백십 미터, 너비는 약 이십팔 미터에 달합니다. 외형은 날렵하지만 동시에 위협적인 존재감을 가지고 있으며 스텔스 효과를 고려한 설계 덕분에 레이더 반사 면적이 줄어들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회색으로 도색된 선체는 군용 함정 특유의 실용성과 전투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선체 앞부분에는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가 장착되어 있어 공격 능력을 갖추면서도 시각적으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함교와 통신 안테나는 날카로운 각도로 설계되어 있으며 레이더 돔과 전자전 장비도 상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외형적인 디테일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두꺼운 강철 외판, 방탄 유리창, 수밀 해치, 강화된 선체 구조 등이 기능성과 전투력을 동시에 고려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후방 비행 갑판에는 제트 팔 또는 제트 이십 같은 중형 헬기 이 대가 이착륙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데크라인에는 활주선 유도 표시, 안전 네트, 그리고 헬기 운영을 위한 설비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후방 선미 부분에는 well deck가 설치되어 있어 공기부양정, 엘씨에이씨를 발진할 수 있습니다. 이 선박의 성능 면에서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단순한 병력 수송선이 아니라 해상에서 전투와 지휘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이십이 노트이며 최대 항속거리는 약 만 해리로 중국 해군이 원양 작전 능력을 확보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추진 시스템은 디젤 엔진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항해 성능을 제공합니다. 선체는 높은 안정성과 파도 대응 능력을 가지고 있어 거친 해상에서도 헬기 운용이나 엘케이씨 발진 시 안정적인 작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well deck는 내부를 침수시켜 공기 부양정을 출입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최대 사 대의 엘씨에이씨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 엘케이씨는 병력, 차량 또는 장갑차를 해안으로 신속히 운반할 수 있어 상륙작전에 매우 유리합니다. 선체 내부에는 장갑차 및 병력을 수송할 수 있는 대형 차량 데크가 있습니다.
사이드 램프와 내부 승강기를 통해 장비와 인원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의료구역, 드론 지휘소 혹은 인도적 지원 장비를 설치할 수 있는 모듈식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도 매우 기능적이고 체계적입니다. 전투 목적의 군함이지만 내부 공간은 밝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승조원 숙소는 다층 침대와 접이식 책상, 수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대 팔백 명의 해병대를 수송할 수 있습니다. 이들을 위한 식당, 무기고, 브리핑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의료실은 전선에서 외과 수술이 가능할 정도로 충분히 갖춰져 있으며 통신 및 작전실은 최신 전투지휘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어 실시간으로 함대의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명령을 하달할 수 있습니다. 지휘 통제실에서는 지휘관들이 디지털 전투지도와 상황판을 보며 작전을 지휘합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함교를 넘어 해상에서 실제 작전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어 타입 공칠일은 전투지휘함의 역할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방어 능력도 뛰어납니다. 삼십 밀리미터 회전 기관포인 타입 칠백삼십칠 에스가 네 개 탑재되어 있어 대공 미사일 및 항공기 위협에 대해 삼백육십 도 방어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전자전 장비, 유도탄 기만 장치, 채프 발사기 등 다양한 방어 수단이 함께 작동하여 다층 방어 체계를 완성합니다. 항공 운용 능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헬기 격납고에는 제트 팔, 제트 이십 같은 다목적 헬기를 여러 대 수용할 수 있으며 해상에서 급유, 무장 장착, 정비까지 가능하여 실질적인 해상 항공기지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 무인기, 드론 운용도 가능하여 정찰 및 감시 작전에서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전천후 다기능성을 갖춘 타입 공칠일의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공식 가격은 비공개지만 방위 산업계 추정에 따르면 한 척당 미화 약 삼억에서 삼억 오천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선체 건조, 장비, 전자 시스템을 포함한 기본 구성 가격이며 헬기나 공기부양정 등은 별도로 계산됩니다. 참고로 미국의 샌 앤토니오급 엘피디는 척당 약 십오억 달러에 달하는 데 비해 타입 공칠일은 훨씬 저렴한 가격에 유사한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가성비는 중국 해군이 빠르게 전력을 확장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이 선박은 수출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미 태국을 비롯한 일부 국가들이 관심을 보였으며 중국이 일대일로 정책을 통해 해군 거점을 확대하면서 향후 타입 공칠일 혹은 그 개량형이 해외로 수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타입 공칠일은 단순한 병력 수송선이 아닌 중국 해군의 전략 변화와 해양 진출 야심을 상징하는 함정입니다. 연안 방어에서 벗어나 글로벌 해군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전투 작전뿐 아니라 인도적 지원, 재난 구조, 평화 유지 작전에도 투입될 수 있는 범용 플랫폼입니다. 군사 애호가나 전략 분석가에게 있어 타입 공칠일은 단순한 강철 덩어리가 아닌 전략적 메시지를 내포한 존재입니다. 대량 생산, 전자전 통합, 모듈화 설계를 통해 현대 해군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는 이 선박은 향후 수십 년간 중국의 해양 전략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중국 해군의 타입 공칠일 요제호급 상륙함에 대한 심층 리뷰였습니다. 해상에서의 진정한 기동성과 다기능성을 갖춘 이 군함은 현대 해군 함정 중에서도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이런 리뷰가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글로벌 오토 리뷰 채널에서 더 많은 해상, 육상, 항공 군사 장비 리뷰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다는 미래의 전장이 될지도 모릅니다.